아니야, 아니야. 민규 잡아라. 민규 잡아라. 도망도 안 가네. 민규 잡아라. 아. 엄마 도망가야지. 민규 잡아라. 민규 잡아라. 민규 잡아라. 민규 칠 호 어딨어? 칠 호? 칠 호. 칠 호야. 칠 호야. 거기 칠 호 있어. 맞아, 거기 칠 호 있어. 박수. 일 어딨어? 일. 민규야, 숫자 일. 일. 이. 어, 숫자 있어. 일. 맞아. 우와. 민규 천재. 민규 토끼는? 토끼 어디지? 토끼? 토끼. 토끼 어디 있더라? 토끼? 방에 있는데. 민규 토끼. 토끼 어디 있더라? 맞아, 그게 토끼인데. 토끼야. 토끼야. 아, 맞아. 토끼 여기 있네. 토끼 깡추, 깡추. 깡추, 깡추. 민규야, 그러면은 스피더는 어디 있어? 스피더? 스피더. 스피더가 누구더라? 치타, 치타. 스피더. 치타, 스피더가 어디 있지요? 응? 스피더. 민규 책 여기 앞에 있는데? 스피더 어디지? 스피더? 스피더, 스피더. 응? 스피더. 스피더 어디 있더라? 푸릉, 푸릉, 푸르미 달린다. 치타, 치타. 민규 사자 있는 책에 있어. 사자 있는 책. 사자. 이, 오늘은 못 찾네. 스피더, 스피더. 민규 이 책에 있잖아, 스피더. 스피더 이 책에 있는데? 스피더 몰라요? 치타, 치타. 몰라, 몰라. 그건 꼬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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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요. 민규 찾는 거 보여주세요. 스피더 어딨어요? 스피더. 푸르미 달린다. 즐거운 여행. 푸르미 달린다. 함께 나가자. 푸릉, 푸릉. 매일매일 새로운 모험. 여기 있잖아, 여기. 스피더. 아, 안 찾을 거야? 음, 그거? <laughs> 그거 이거죠? 응, 알았죠. 호호호호호호. 우리 엄마는 호호호 여왕님. 말랑말랑 떡이 만든다고? 호호호호호호호. 이거는?
짝짝짝 벽 위에 앉아서 쪼르르 시. 어? 아이유 누나 나왔다. <laughs> 훌쩍훌쩍. 염소야 울지마. 훌쩍훌쩍. 뚝딱 뚝딱 콜록. 이거 아닌데? 콜록콜록은? 음. 안녕. 이게 안녕. 빠빠이. 이거 콜록콜록 아니야, 민규야. 콜록콜록 엄마 찾아줄게. 콜록콜록은 이거잖아. 이게 콜록콜록인데? 그치? 이게 뭐야? 후루루 국수 먹던 엄마가?
엄마.
음, 엄마야? 엄마야? 간지러워. 아, 예뻐. 깡충, 깡충. 아, 이건 말이지? 다그닥, 다그닥. 음, 말. 엄마 책 읽어, 알았어.